오늘은 저 사람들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. 영어 어순은 저를 먼저 말하고요. 사람들을 두 번째 말합니다. 그러면 저는 뭐라고 할까요? Those. 사람들은 뭐라고 하죠? People. Those people. 이런 식으로 할 수 있고요. 이번에는 많은 사람들을 해볼게요. 많은 사람들. 영어 어순은 많은 사람들 이렇게 한답니다. 많은은 영어 단어가 a lot of를 쓸게요. 사람들은 위에서 배웠죠? People. A lot of people. 다음은 그는 내 친구야를 한번 해볼게요. 그는 내 친구야. 제일 먼저 할 것은 이거죠. 그는. 두 번째로는 뭐뭐야. 세 번째 나의 친구야. 그는 뭐뭐야 내 친구. 영어는 이렇게 하겠죠. 그는 he 뭐뭐야 is 나의 친구야 my friend. He's my friend. 이번에는 그는 내 친구라는 말 하겠습니다. 아, 했군요. 다음에는 시간이 있다. 시간이 있다. 시간이 있다라는 말은 가지다는 뜻입니다. 가지고 있다. 무엇을? 시간을. 그쵸? 그러면 첫 번째, 가지고 있다. have. 뭐를 가지고 있죠? 시간을. Time. Have time. 됐죠? 이번에는 이분은 우리 아빠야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분은 우리 아빠야. 즉 나의 아빠야 라는 말이죠. 첫 번째 볼까요? 이분은 뭐뭐야 우리 아빠. 따라서 첫 번째 이분 할 때 this 뭐뭐야 is 나의 아빠야 my 아빠 dad. This is my dad. 여기서 공부할 것은 바로 is입니다. Is를 우리는 비동사랍니다. 비동사는 상태를 나타내는 말이고요. 비동사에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. Am, is, are. 여기서 this는 바로 is를 쓴답니다. 그럼 여기서 아까 배웠던 he로 가볼까요? 여기 is는 바로 이 is와 똑같습니다. he일 때도 is를 쓰고 this일 때도 is를 쓴다는 사실 기억하세요. 이번에는 그것을 하지 마. 그것을 하지 마.
자, 그러면 제일 중요한 말은 바로 이겁니다. 하지마. 그쵸? 하지마. 그 다음에 그것을 영어로 해볼게요. 뭐뭐 하지마. Don't do that. 여기서 중요한 말은 이 don't인데요. don't은 부정을 나타내는 말입니다. 어떤 부정이죠? do에 대한 부정이죠. 따라서 don't do that. don't은 do와 not을 줄임말입니다. 글씨가 좀 제가 못 쓰는데 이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번에는 좋은 하루 되렴. 좋은 하루 되렴도 마찬가지로 가지다는 말입니다. 가져 좋은 하루를. 가져 좋은 하루를. 가지다 have. 하루니까 a죠. Have a good. 하루는 day. Have a good day. 이번에는 마지막입니다. 난 거기에 없었어. 제일 중요한 말, 난 없었어 거기에. 영어의 어순은 이렇게 한다는 것입니다. I wasn't there. Was는 무슨 약자냐면 was not의 약자, 즉 줄임말입니다. 왜 was를 썼냐면 이 시제는 없었어 라고 과거를 나타내기 때문에 그렇죠. 과거 시대에는 a는 was를 쓴다는 사실, he도 was를 쓴다는 말, 사, 어, was를 쓰고요. a는 were를 씁니다. 나중에 이쪽 부분은 좀 더 자세히 공부하기로 하겠습니다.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Bye.